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와 지나는 한 점만 알면 이렇게 식으로 세울 수가 있죠. 문제에서 두 점이 주어져 있다면요. 두 점을 통해서 기울기를 구하고 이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어요. 자, 선분 AB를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과 점 4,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우선 외분하는 점부터 찾아보죠. A 3, 마이너스 6이랑 B 4, 마이너스 7을 2대 3으로 외분하기 때문에 외분은 빼기죠. 분모 2 빼기 3 마이너스 1, x끼리 크로스 빼기 2, 4, 8, 3, 3은 9를 빼야 되죠. Y도 똑같이 해요. 2 빼기 3, 2 곱하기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4, 3 곱하기 마이너스 6인데 빼기니까 부호 바꿔지겠죠? 그럼 외분점은 1, 마이너스 4예요. 자, 그럼 이 점하고 4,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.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부터 찾아요. 자, 여기서 이걸 뺄게요. x의 증가량 4 빼기 1, 2에서 마이너스 4를 빼니까 6, 기울기가 2고요. 둘 중에 아무 점이나 선생님 이 점을 할게요. Y는 기울기 x 빼기 x점, y점은 이렇게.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x 마이너스 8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6.